관리번호 4번입니다. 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마지막 6교시 수업이에요. 아, 근데 다 집에 가고 싶어서 기대하고 있군요. 근데 이번 전기회로 수업도 중요하니까 다 같이 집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수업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상호 인사부터 할게요. 자, 차렷 인사. 네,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갈 건데요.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떤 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나요? 한번 기억나는 거 아무거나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재석 학생. 아, 저희가 저번에 어떤 원을 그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요. 우리가 저번에 물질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물질을 쪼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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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어떤 조그마한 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그 동그란 걸 뭐라고 부를까요? 네, 명수 학생. 그쵸. 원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중심에 어떤 게 있고 띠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이거를 우리는 원자라고 부르는 거였어요. 자, 그럼 우리가 원자가 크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는데 그 두 가지가 어떤 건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하하 학생. 크게 두 가지로 원자핵이랑 전자. 그쵸? 잘했어요. 원자핵 그리고 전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원자핵에서 또 두 가지로 나누는 거 했는데 혹시 기억나는 학생 있나요? 네, 준하 학생. 음성자랑 양성자요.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크게 양성자는 맞았는데 음성자 말고 다른 게 하나 더 있었어요. 어떤 극성이 안 띄는 거였는데, 그쵸. 양성자랑 중성자가 있었어요. 자, 이때 양성자는 어떤 극성이 띄는 거였죠? 모두 다 같이 플러스라고 불러주셨군요. 그쵸? 플러스의 극성을 뜨고 중성은 네, 아무 극성도 안 뜨는 거고. 자, 마지막 전자는 어떤 극성이 뜰까요? 농차 학생. 그쵸? 마이너스 극성이 뛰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면은 오늘은 좀 다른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TV에 영상으로 어떤 발명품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다 같이 영상을 볼까요?
네, 모두 영상 잘 봤죠? 자, 영상을 보면은 어떤 물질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어떤 예시에 대해서 나왔어요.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었죠? 네, 재석 학생. 자기부상 열차의 특성이랑 그거에 관련된 물질에 대해서 설명했군요. 아, 네, 그래요. 혹시 다른 거 있나요? 네, 노홍철 학생. 어떤 전기를 흘릴 때 종이를 연결하는 거랑 금속을 연결하는 걸 봤어요. 네, 그래요. 이처럼 어떤 물질에 대해서 특징이랑 그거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영상을 다 같이 봤어요. 자, 그럼 지금 우리가 봤던 영상에 관련해 가지고 우리 학습 목표를 추측해 볼까요? 자, 첫 번째로 도체, 무도체, 반도체, 초전도체 뭐뭐를 말할 수 있다. 자, 뭐뭐일까요? 과연? 자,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면 될까요? 네, 준하 학생. 특징이요. 특징도 맞는데 저희는 이번에 우리는 특성이라는 걸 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도체, 부도체, 반도체, 초전도체의 특성을 두 가지 이상 말할 수 있다. 네, 그래요. 혹시 자, 그 다음 다른 거는 어떤 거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노홍철 학생. 종류를 말할 수 있다. 그쵸? 아까 보면은 종이하고 금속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네 가지의 각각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이렇게 저희가 학습 목표를 크게 두 가지로 잡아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수업은 모두 우리가 모든 활동을 실시하게 될 예정이에요. 먼저 선생님이 주제를 제시를 하면은 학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주제에 앉아주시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시간을 주면은 학생들이 그 주제에 맞게 스마트폰으로 그 정보를 찾아보는 거를 할게요. 그리고 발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발표를 하고 나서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로 주제 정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조사를 할 거예요. 세 번째는 학생들이 한 명씩 나와서 발표를 하고, 네 번째는 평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에 이제 주제를 선정을 해볼 건데요. 선생님이 오늘 물질에 대해서 크게 일단은 세 가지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우리 주위에는 물질이 있는데 물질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본다고 했죠. 이렇게 세 가지를 그려보면은 선생님은 이 물질에 대해서 전류의 흐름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를 나눠볼 거예요. 선생님이 첫 번째 하나로 도체라는 걸 줘볼게요. 도체는 전류가 잘 흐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학생들이 생각하기에 도체 말고 어떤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명수 학생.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물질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도체가 전류가 잘 흐르는 거면은 전류가 안 흐르는 물질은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무도체요? 아니에요. 한번 교과서에 있는 내용 다시 한번 봐볼까요? 네, 잘했어요. 부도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명수가 그래도 교과서를 보고 찾아줘서 고마워요. 자, 이렇게 부도체가 있고요. 자, 다른 것도 어떤 거 있을까요? 네, 하하 학생. 도체하고 부도체의 특성을 골고루 가진 물질이 있을 것 같다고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도체의 반, 그리고 부도체의 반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아, 하하 학생 잘 모르겠어요. 혹시 하하 학생 도와줄 수 있는 학생 있나요? 오, 홍철 학생. 그쵸, 반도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하하 학생이 많이 어려워해가지고 홍철 학생이 도와줬군요. 정말 고마워요. 자, 이렇게 도체, 부도체, 반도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선생님이 여기에 하나 또 추가를 해볼게요. 아까 우리가 TV로 자기부상 열차를 봤죠? 네, 우리 자기부상 열차는 좀 다른 물질을 사용해요. 그거 바로 초전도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초전도체는 조금 특별한 물질이에요. 이거는 아주 추운 영하 온도, 정확히는 마이너스 127도예요. 173도예요. 마이너스 173도에서 저항이 0이 되는 지점이어서 전류가 아주 잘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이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자, 선생님이 여기 책상 각 모둠으로 묶어놓은 거 있죠? 네, 네 자리에서 선생님이 깃발을 올려놓을 거예요. 깃발 각각에 도체, 부도체, 반도체, 그리고 초전도체가 있어요. 그럼 선생님이 잠시 시간을 줄 테니까 학생들이 원하는 자리에 한번 조사해보고 싶은 주제에 가서 앉아볼까요? 자, 선생님이 잠깐 시간을 줄게요. 하학생 무슨 일이에요? 하학생은 도체에 대해서 해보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서 못 앉는군요. 하학생은 평소에 수업에 많이 잘 참여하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하학생은 도체 말고도 다른 물질에 대해서도 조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괜찮다면은 다른 빈자리에도 가서 해볼 수 있을까요? 그래요. 그러면 반도체로 간다고요? 그러면 반도체에 가서 앉고요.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은 선생님이 항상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모두 조별로 앉았죠? 자, 반도체하고 선생님이 이렇게 4개의 조로 나눠봤는데요. 이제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학습지를 나눠줄 거예요. 학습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실제로 모든 활동할 때 쓰는 학습지가 있고요. 두 번째는 평가지가 있어요. 이거 평가지에는 학생들 스스로가 평가하는 자기평가랑 또 학생 모든 활동을 하면서 같이 공부한 학생들 조원들 있죠? 그 조원들을 서로 평가하는 조원 평가도 있을 거예요. 조원 평가도 있어요. 자, 거기 자, 각 조별로 한 명씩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주는 학습지를 받아가도록 할게요.
네, 학습지 다 같이 모두 다 받았죠? 그럼 모두 다 같이 학습지에 써져 있는 내용들 첫 페이지, 1페이지부터 한번 봐볼까요? 자, 1페이지를 보면은 첫 번째로 우리가 조사해야 되는 것은 빈칸이다라고 적혀있죠? 그럼 그 빈칸에 여러분들의 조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각각 그 다음으로 첫 번째 모모의 특징. 예를 들자면 도체 학생들은 도체의 특징을 조사하시면 되고요. 반도체는 반도체의 특징 두 가지 이상을 조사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모모의 종류 및 용도. 네, 여기서는 아까 어떤 선생님이 나중에 보여주는 자료에서 종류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종류에 대해서도 하나씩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세 번째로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모모. 네, 그쵸. 실생활에도 분명 도체하고 부도체, 반도체, 그리고 아까 초전도체, 이미 자기부상 열차를 보여줬죠. 혹시 그거 말고도 다양한 것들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 주겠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학습지 3번에다가는 두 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조별 활동을 시작할 건데요. 조별 활동할 때 항상 주의해야 될 점 있죠? 주의해야 될 점 선생님이 밑에다 적어줄게요. 첫 번째로 비난하지 말자. 학생들마다 다 서로 알고 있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비난하지 마시고요. 학생이 몰라도 이해해주면서 잘 설명해 주도록 해요. 알죠? 자, 두 번째로 모르는 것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기. 아마 학생들 서로 모르면은 아마 물어보기가 힘들 거예요, 서로. 그래, 근데 부끄러워하지 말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학생들끼리 서로 물어봐 주고요. 만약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손 들어주면은 선생님이 직접 바로 달려가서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적극적으로 활동하기. 이번에 하는 수업은 수행평가 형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 화이팅 하면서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모든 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네, 명수 학생, 준하 학생 무슨 일이에요? 아, 자기가 조사하고 싶은데 서로 조사를 하고 싶은데 내용이 겹쳐서 그렇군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명수 학생이 발표를 저번 시간에 잘했던 것 같은데 혹시 명수 학생이 괜찮으면은 준하 학생한테 조사하는 거를 양보해 줄 수 있을까? 그래요. 그러면 준하 학생이 명수 학생을 위해서 자료를 열심히 찾아주세요. 네, 고마워요. 하 학생, 무슨 일이에요? 아, 초전도체에 대해서 조사해야 되는데 재석이가 집중을 안 하는구나. 아, 재석아, 어제 무슨 일 있었니? 아, 어제 늦게 자서 피곤하구나. 그래서 이번에 모든 활동이고 마지막 수업이니까 하 학생하고 홍철 학생하고 힘을 합쳐서 조사를 해보자. 그래, 고마워요. 자, 이제 모두 다 하셨죠? 이제 저희가 모든 발표를 실시를 할 건데요. 각 조마다 3분의 시간을 줄게요. 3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먼저 도체조, 그리고 부도체조, 반도체조, 그리고 초전도체조에서 차례 순서대로 나와서 발표를 해볼게요. 자, 먼저 도체조부터 나와서 해볼까요? 도체조에서는 도체는 전류가 잘 흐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열이 높아지면은 저항이 커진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군요. 그리고 종류도 금속과 같은 게 도체에 해당된다. 오, 네, 그래요. 우리 도체조 잘 찾았네요. 박수 한번 쳐줄까요? 네, 그 다음 부도체 학생 한번 나와서 발표해볼까요? 부도체조에서는 전류가 잘 흐르지 않고 종이, 나무와 같은 게 부도체의 특성을 가지고 있군요. 네, 부도체조 정말 잘했어요. 다 같이 한번 박수 쳐볼까요? 네, 그 다음 반도체조 나와서 한번 발표를 해볼게요. 반도체조에서는 도체랑 다르게 열이 올라가면 저항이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군요. 그리고 종류도 다양하게 적었네요. 노홍철 학생 무슨 일이에요? 지금 보니까 나무가 있네요. 그래요. 나무는 어떤 거일까요? 아, 나무는 어떤 도체일까요? 그쵸. 나무는 전류가 안 흐르기 때문에 부도체에다가 해야 돼요. 아, 노홍철 학생 발표하는 동안 집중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 반도체 학생들도 발표를 열심히 준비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네, 모두 발표를 다 하셨죠? 네, 이제 우리가 이제 모든 발표한 것에 대해서 평가를 해볼게요. 평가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개념 이해도. 이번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얼마나 이해를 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두 번째로 창의력. 학생들이 얼마나 창의력을 넣어서 발표를 했는지 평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참여도. 참여도는 동료평가 형식으로 학생들끼리 모둠끼리 평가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할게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발표 구상. 발표를 준비하기에 앞서서 얼마나 구상을 열심히 했는지 서로 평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모두 평가 다 하셨죠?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요. 수업 마무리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키포인트로 어떤 걸 잡으면 될까요? 그쵸? 도체, 무도체, 반도체, 초전도체, 이 네 가지의 특성과 종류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반도체에 대해 다양한 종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종류에 대해서 수업을 할 테니까 카카오톡 홈페이지 공지방에 사이트 올려놓은 거 있죠? 그럼 그 사이트에서 5분 강의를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이상입니다.
화장실 좀.
<laughs>